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네, 꿀진티비의 지전아래입니다. 네, 요즘에 영상을 잘 안, 안 올리는데 그 이유는 제가 요즘엔 개인 사정이 좀 바빠서 올리지 못한 것입니다. 네, 그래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취, 구독과 좋아요 취소하지 마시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볼 거는요, 드래프트 도전이 나왔잖아요. 이 드래프트 도전을 할 건데 저는요, 보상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이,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한쪽만 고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연습을 하긴 했는데 삼, 일 승 이 패예요. 연습이 좀, 연습을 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자, 다시 이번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네. 음, 이번에는 오른쪽만 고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른쪽만 고르는 겁니다. 오른쪽 프린세스죠. 오른쪽 창고블린이죠. 오른쪽 에바죠. 오른쪽 독이죠. 아, 아까 호그를 골랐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호그 무덤 덱이 제대로 나와가지고 상대가 어렵긴 할 것 같아요. 음, 반사경이 좀 별로다. 나쁘지 않습니다, 덱. 그 엘바 덱이기 때, 저는 엘바 덱이기 때문에. 어, 뭐야. 아, 잘못 뺐다. 해골방수 빼려고 했는데. 음, 벌룬도 있네요. 독으로 마법사 자르겠습니다. 아니다. 반사경이 쓸데가 없어가지고. 됐죠? 이득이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상대도 막기가 그렇게 껄끄럽진 않겠지만 힘들 수도 있거든요. 엘리프 없죠. 그래서 반대쪽 찔렀는데, 네, 제가 또 엘바를 좀 정확하게 꺼냈죠. 이거는 최대한 제가 이득을 본 것 같고, 이쪽에 아프리세스 찔러주면 이 타워는 나간 것이었다, 이런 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거 괜찮은데 이거? 쌍프린세스? 요거를 한 오백까지만 깎아주면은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는데, 헛! 아, 못 살려. 오, 한 방에 안 죽죠. 네, 이득입니다. 얼음 마법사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자르죠? 그리고 엘바를 대기시켜서 찌르면 상대가 좀 당황을 할 것 같아요. 아, 자이언트 해골. 해골 병사를 어그로 끌어서 엘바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그럼 자이언트 해골이 죽으면 바로 벌룬을 들어가는 거죠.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 되게 나쁘지 않게 나와서 좀 이득을 보고 있는데, 죽으면 다시 엘바를 여기다 딱 꺼내줍니다. 그럼 상대 당황하겠죠? 해주면 상대 이제 엘릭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또 엘바도 막기가 껄끄럽죠. 그래서 독을 딱 빼주면 어 상대 찌르네요 그냥. 이렇게 되면은 이 타워를 하나 준다고 해도 저에게는 엄청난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저기 보세요. 킹타워도 지금 너덜너덜 하잖아요. 붐, 아, 까비. 안 돼도 돼요. 이게 엘바 한 번 더 들어가면 어떡해요. 상대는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죠. 독을 딱 써주면 <laughs> 엘정. 독을 딱 써주고 프린세스를 여기다 딱 꺼내면, 네, 이번엔 좀 치매를 만나가지고 이겼는데 다음 판도 기대가 되네요. 가보도록 하죠. Let's go. 바로 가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왼쪽이죠. 왼쪽만 선택하는 거. 일렉. 아, 베드가 더 좋은데. 참고, 아씨. 와, 잠깐만. 나 뭐, 와, 잠깐만. 망했다, 나. 아. 뭡니까, 이게. 아. 일단은 수비는 이걸로 쓰면 될 것 같고. 아, 청고블린. 하, 어떡하지? 요거, 요거 세 개거든요. 또 뭘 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렉으로 좀 해주고, 암흑마녀의 박쥐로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쥐가 나오면 여기서 딱 복제를 써주면서 게이득을 봐주, 아, 망한 것 같아요, 이번 판은. <laughs> 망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상대가 카드를 좀 제대로 해주지. 아, 심해요, 솔직히. 침해, 침해. 참고블린 쓰고 번개마법을 써주도록 할게요, 그냥. 딴, 단, 단. 아! 큰일났다. 예예이, 쪼이쪼이. You're from. You're from. 아, 네, 망했죠, 이거. 끝난 것 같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지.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
들어가죠, 일단. 이런 식으로 가면은 상대가 어떻게 나올지 잘 몰라가지고, 아, 둘 다 이게 해가지고 복, 복제를 쓸 수도 없고. 어쩔, 어쩔 수 없다, 이거 진짜. 가자. 복제를 써. 아, 잘못, 잘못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편집할게요. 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번갈아 가면서 왼쪽부터 번갈아 가면서 왼, 오, 왼, 오. 나쁘지 않, 아, 망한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나쁜 것 같아요, 지금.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아! 아, 타워가 없어. 아, 이것도 진 것 같네요. 아, 이거 녹화 쓸 수 있을까? 네, 여러분. 그냥 저런 건 어려운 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만 카메라, 카메라 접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래주셨으면 좋겠습니다.